자, 유튜브도 어서오시고 지금 보시면은 강화 이벤트를 하죠. 내일, 내일 바로 강화 이벤트를 하는데 요거 강화 이벤트 관련해가지고 어떤 거 강화해야 되는지 인강이나 강화 장사할 때 매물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기본 공식은 이렇게 돼요. 사 카 갈 때 이제 본인 이 카 플러스 삼 카 오버롤 마이너스 이 네 장은 부트 확률이 약 오십구 퍼센트 이렇게 요게 이제 강화 이벤트 적용했을 때거든요. 삼 카에서 사 카 가는데 본인 거 하나 넣고 마이너스 이 네 장 이러면은 오십구 퍼센트 정도 돼요. 부트 확률. 두 번째는 본인 이 카 플러스 삼 카 오버롤 마이너스 이 한 장 그리고 마이너스 삼 세 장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. 요게 확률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. 은카 확률 정도 되고, 그리고 나는 이득이 이제 더 많이 보겠다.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게 이제 본인 이 카 플러스 삼 카 오버롤 마이너스 삼 네 장 이 정도 차거든요. 요게 이제 부트 확률이 한 사십칠 퍼센트. 본인이 이제 이득 보고 싶은 정도에 따라 선택을 하셔서 가시면 돼요. 그리고 목록을 좀 이제 알려드리면은 제가 이제 선정을 해놨거든요. 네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격에 맞춰서 하시면 되고요. 삼 카 구매하시고 이 카 구매하시고 그리고 나머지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